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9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남해향교는 지난 8일 오전 11시 유림회관 2층 회의실에서 40여 명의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18회 선비학당 유림학교 개학식을 가졌습니다. 올해로 18년째를 맞이하는 선비학당은 남해군민의 학문도야 및 기회전수를 통한 여가선용에 이바지하기 위해 9개 학당을 개설하고 8개월간 정식으로 운영할 계획이며 학당별 성격상 지속적인 강의와 교육이 필요한 경우에 운영하기도 합니다. 박정문 전교는 개식사를 통해 각 반의 강사들의 지도 아래 충실한 운영으로 우리 향교의 선비학당이 더욱 발전하여 군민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수강생의 참여에 여러분들의 독려를 부탁하였습니다. 축사에서 장행복 남해군의회 의원은 향교의 정의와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선비학당의 지속적인 역할을 통해 향교의 발전을 기대하였으며, 장영자 의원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오랜 기간 향교장으로서 사무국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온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향교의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장충남 남해군수는 남해군의 어르신들이 이끌고 있는 남해향교는 매우 소중한 문화유산이라면서 선비학당 유림학교가 남해군민의 배움터가 되기를 염원하였습니다. 한편 남해향교 선비학당 유림학교는 현재 9개 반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강사는 한시반 김종도, 서예반 박홍빈, 달해반 최윤희, 민요반 장영자, 한문세필반 김희현, 유적탐방반 김성철 조혜연, 색소폰반 조태실, 가요반 유은희 강사들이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선비학당 유림학교 개학식을 마친 후 지난 3월 27일 마감한 남해향교 제71대 전교 및 유도회장 출마 후보자 공모 신청 결과를 공고하였습니다. 출마 후보자는 전교의 현전교인 박정문, 유도회장으로 김정렬 현유도회 수석부회장이 단독으로 입후보하여 6월 1일부터 시작되는 2년의 임기 동안 향교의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이자 당시 아시아 최대의 현수교로 남해군을 상징하는 랜드마크인 남해대교의 주탑을 직접 걸어 올라갈 수 있는 1973 남해대교 체험이 4월 18일부터 19일까지 이틀간 열릴 예정입니다. 당초 3월 28일과 29일 벚꽃 개화철에 맞춰 진행될 예정이었던 2025 꽃피는 남해 나이 살던 고향은 행사가 영남 지역에 발생한 대규모 산불로 인해 잠정 연기되었으나 4월 18일, 19일로 일정을 변경해 개최됨에 따라 1973 남해대교 체험을 통해 남해의 랜드마크를 직접 걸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임산부, 노약자, 고등학생 미만 연소자, 만 70세 이상 고령자 및 기타 신체에 이상이 있는 자는 체험 참여가 불가하며 활동성이 좋은 편안한 복장과 운동화를 갖춰야 체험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강우, 낙뢰, 강풍 등의 기상이변이나 기타 안전관리자가 체험 진행이 불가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도중에 체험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남해군은 4월 11일 금요일 오전 9시부터 4월 17일 목요일 오후 4시까지 사전 예약을 받을 예정이며 예약 미달분에 한해 현장 접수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 도시재생지원센터는 2025 남해특별시 4월 체험 프로그램을 오는 19일부터 29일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남해특별시는 남해군에서 경험하는 특별한 시간을 뜻하며 지역민과 관광객들에게 일상 속 특별한 체험을 선사하고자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 4월 프로그램은 꽃청 쌀오란다 쿠킹 클래스, 바질 스파클링 막걸리 양조 클래스, 남해돌문어 파스타 쿠킹 클래스, 천연아로마 incense stick 클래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유료로 운영되며 창생 플랫폼에서 진행됩니다. 남해군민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나 수제 막걸리 쿠킹 클래스의 경우 미성년자는 수강이 불가합니다. 수강 신청 및 교육 일정, 수강료 등 기타 자세한 사항은 남해군청 및 남해군도시재생지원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하거나 전화 55 862 7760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정광수 도시재생지원센터장은 봄을 맞이하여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쿠킹 클래스, 힐링 공예 클래스 등 다채로운 문화체험을 추진하고 있다며 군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노인회 남해군지회는 지난 8일 남해문화센터 다목적홀에서 8개 단체 160여 명의 단원이 모인 가운데 2025 노인자원봉사단 발대식 및 노인자원봉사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남해군 노인자원봉사단은 2012년 6개 단체 109명의 단원으로 시작하여 꽃길 조성 및 관리, 해수욕장 환경정비, 농촌 일손돕기, 재능 나눔 활동 등 어르신들의 손길이 필요한 다양한 곳에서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노인자원봉사 활성화 우수 사례로 남해읍 봉강자원봉사단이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장충남 남해군수는 노인자원봉사단의 활발한 활동이 지역사회에 큰 힘이 되고 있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